틀에 박힌 교육과정에서 벗어나 학생 저마다의 성장 과정에 주목하는 특별한 학기를 운영하는 자유학기제. 이천십육 년 전국 모든 중학교로의 확대 실시를 앞두고 대구시 교육청이 이보다 한 해 앞선 이천십오 년부터 자유학기제를 전면 시행키로 결정했습니다. 자유학기제 안착을 위해 대구시 교육청은 성과보고회와 운영학교 수업 공개, 원탁토론 어울마당 등 다각적으로 접근하고 있는데요. 자유학기제가 일선 학교의 현장으로 녹아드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구지은 리포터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대구교육연수원에서 달성교육지원청의 자유학기제 성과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달성교육지원청 내 열한 개 자유학기제 시범학교와 학생들이 대거 참가했습니다. 달성교육지원청은 이 보고회를 통해 이천십사 년도 자유학기제 성과를 발표하고 각 학교별 동아리 발표회를 함께 열어 학생들이 자유학기제를 통해 갈고 닦은 재능을 뽐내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달성교육지원청은 이천십오 년부터 전면 시행되는 자유학기제의 현장 정착을 지원하기 위한 선도교육지원청으로 선정돼 지역 열네 개 중학교 가운데 열한 개 학교에서 자유학기제 시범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달성교육지원청은 지역 특색과 인프라를 활용한 사 대 권역별 모델을 구축해 자유학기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학기 때와 다르게 이 학기 때는 자유학기제를 시행하면서 더 시, 수업 방식이 달라지니까 더 쉽게 공부하게 되었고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진로 시간이 더 늘어나면서 원래 저희 꿈인 조종사여서 조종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경로로 될 수 있는지 진학 문제에 대해서 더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유학기제는 중학교 삼 년 교육과정 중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이 지필고사를 치르지 않고 자신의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도록 수업 운영을 토론과 실습 등 학생 참여형으로 개선하고 진로 탐색 활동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을 유연하게 운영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자유학기제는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교육을 정책 지표로 설정한 현 정부의 국정과제로 오는 이천십육 년 전국 중학교에서 시행될 예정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이보다 한 해 앞선 이천십오 년부터 중학교 자유학기제를 전면 도입합니다.
이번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학교 그 교육과정에 자율성을 확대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고, 어, 선생님들에게는 수업 방법을 개선하는 데 무엇보다도 어, 어떤 변화의 계기가 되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며, 학생들에게는 초등, 고등학교 전반으로 어떤 변화가 이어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 대구시교육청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자유학기제 연구학교를 운영하고 이천십사 년에는 연구학교 네 개교, 희망학교 서른일곱 개교 등 시범 운영을 확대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올 상반기 자유학기제 컨설턴트 및 현장 전문가 양성, 맞춤형 교원 및 학부모 연수 등 자유학기제 조기 시행을 위한 시스템 강화에 주력했습니다. 이어 하반기에는 이천십오 년도 조기 전면 도입을 위한 구체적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학생 체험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대했습니다. 특히 대구시교육청은 지난 십일월 십오일 경운중학교에서 자유학기제의 성공적 안착을 위한 교육공동체 원탁토론 어울마당을 개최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자유학기제 시범학교 학생과 교원, 학부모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 어울마당에서는 자유학기제에 대한 진단과 대안이 자유롭게 논의됐으며 자유학기제 전면 도입에 대한 발전적 제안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시범 운영해본 결과 학생과 학부모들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학생 활동 중심의 수업으로 교실 수업이 개선되었고 다양한 체험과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기회들이 제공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사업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중앙정부 차원의 예산과 행재정적 지원이 필요하고 지역사회가 함께 동참하는 지역 인프라 구축 등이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학생 역량 기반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학생 중심으로 수업을 바꾸고 교육 공동체의 협력적 학교 문화 조성에 힘쓰는 등 자유학기제 조기 전면 도입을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유학기제를 통해 대구의 모든 중학교가 학생 모두의 행복터전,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 둥지가 되길 기원합니다. 대구 행복교육뉴스 구지은입니다.